<laughs> 오늘의 십 분 말씀.
사사기 칠 장 십오 절부터 이십오 절입니다. 십오 절 한 절 읽겠습니다. 기드온이 그 꿈과 해몽하는 말을 듣고 경배하며 이스라엘 진영으로 돌아와 이르되 일어나라, 여호와께서 미디안과 그 모든 진영을 너희 손에 넘겨주셨느니라 하고. 사사기 칠 장 전반부에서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군사들의 숫자를 의도적으로 줄인 사건으로 낙담한 기드온에게 적군의 입을 통해 그들에게 승리가 있을 것을 다시 한번 확인시켜 주셨습니다. 오늘 본문은 하나님이 보여주신 그 확인의 감격을 넘어선 흥분을 하고 있는 기드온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서 기드온이 영웅 심리에 취해가는 시작점을 발견하실 수 있습니다. 우리 모두는 조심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내가 예상하지 못한 것을 주셨을 때에 기쁨의 도취가 되어 그곳에만 머물러 있으면 안 됩니다. 잠시 잠깐의 기쁨은 당연히 누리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거기에 도취되어서는 절대 안 되는 것입니다. 내가 거기에 도취될 때에, 취해 있을 때에 하나님을 잃어버리는 시작점이라는 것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저의 경우 교회 어떤 행사나 설교가 끝나고 나서 사람들의 반응이 너무 좋을 때 제가 그것에만 도취되어 있고 그곳에만 머물게 된다 그러면 그때가 하나님을 잃어버리게 되는 시점이 되는 것입니다. 또한 우리 자녀들이 원하는 대학에 들어갔을 때 그것에 취하게 되면 그것 또한 하나님을 잃어버리게 됩니다. 내가 원하는 직장을 얻었을 때, 내가 뜻하지 않은 프로모션을 받았을 때, 뜻하지 않은 집이 생겼을 때, 우리 삶 속에 복된 일이 있을 때 그것에만 집중하고 취하게 되면 결국 하나님을 잃어버리게 되는 시점이라는 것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본문을 함께 살펴보시면서 혹시 최근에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축복 때문에 그것에 취해 있지는 않은지 점검해 보시길 바랍니다. 오늘 본문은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부분은 기드온이 하나님이 주신 승리 소식에 확신하여 점점 영웅 심리에 빠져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하나님의 약속대로 전쟁에서 승리하게 되어짐을 보여줍니다. 우선 첫 번째 부분은 십오 절서부터 십팔 절까지 기드온이 하나님이 약속하신 승리를 확신하며 점점 영웅 심리에 취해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십오 절의 시작이 하나님이 적군의 입을 통해 들려주신 그들의 승리 소식에 기드온은 기뻐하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너무나도 좋은 반응입니다. 그리고 그는 이스라엘 진영으로 돌아오게 되는데요. 그가 처음에 진영에 나갔을 때와 돌아왔을 때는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었습니다. 진영을 떠날 때는 두려운 마음에 떠났지만 하나님이 약속하신 말씀을 확인하고 와서는 자신감이 충만하여 말도 안 되는 삼백 명의 군사들과 전쟁 준비를 적극적으로 합니다. 적군 병력의 영 점 이 퍼센트 되는 병력으로 이렇게 적극적으로 전쟁에 임하는 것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리고 기드온이 진영으로 돌아오자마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한 첫 마디가 바로 일어나라입니다. 그리고 기드온은 그가 들은 소식을 암울해하고 있는 삼백 명 군사들에게 전하게 됩니다. 그리고 십육 절에 그들은 무기가 아닌 한 손에는 나팔과 다른 한 손에는 빈 항아리를 들고 항아리 안에는 횃불을 감추었고 미디안 적군 진영에 가게 됩니다. 이런 비상식적인 전쟁 도구 또한 하나님께서 이 전쟁을 주관하고 있음을 온전히 드러내고 있는 증거입니다. 그리고 십칠 절과 십팔 절에 보시게 되면 기드온이 자신감이 넘쳐 그들을 진두지휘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십칠 절에 먼저 보시면 나만 보고 내가 하는 대로 하라. 내가 진영에서 내가 하는 대로 너희도 그렇게 하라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내가 내가 자신감에 넘치는 표현입니다. 그리고 십팔 절에 나와 나를 따르는 자가 다 나팔을 불거든 너희도 함께 나팔을 불어라. 여기까지는 참으로 자신감 있는 자세입니다. 그런데 십팔 절 끝부분에 조금은 불편한 표현이 등장합니다. 여호와를 위하라 그리고 기드온을 위하라 외치게 됩니다. 왜 기드온은 본인의 이름을 외치라 명령했을까요? 그것은 아마도 적군을 통해 들은 그들의 꿈 해몽 내용 때문이었을 것입니다. 그들의 꿈 해몽 이야기 부분은 칠 장 십사 절입니다. 그의 친구가 대답하여 이르되 이는 다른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 사람 요아스의 아들 기드온의 칼이라. 하나님이 미디안과 그 모든 진영을 그의 손에 넘겨주셨느니라 하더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기드온이 들은 꿈 해몽 표현들 중에 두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기드온의 칼, 그리고 두 번째가 하나님이 미디안을 그들의 손에 넘기셨다라는 표현들 중에 기드온은 기드온의 칼이라는 부분에 취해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혹시 제가 너무 기드온을 미워한다라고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을 앞으로 살펴보시게 되면 점점 기드온이 본인 중심으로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져 가며 영웅 심리로 빠져가는 것을 확인하시게 됩니다. 오늘 본문의 첫 번째 부분은 기드온이 점점 자기 도취에 빠져가는 시작점을 살펴봤습니다. 여러분들, 하나님께서 좋은 소식을 주셨을 때에 기뻐하는 것은 당연히 괜찮습니다.
하지만 거기에 너무 취해 있으면 하나님을 잃어버리게 됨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의 두 번째 부분은 십구 절서부터 이십오 절까지 실질적으로 하나님의 약속대로 영 점 이 퍼센트의 군사력으로 미디안의 연합군을 싸워 승리해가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우선 십구 절에 보시면 이경초라는 시간 단위가 나옵니다. 이것은 시계가 없는 그 당시 밤의 시간을 세 부분으로 나눠서 대략 계산하는 시간법입니다. 그래서 아마도 밤 열 시서부터 새벽 두 시 사이를 말하는 것입니다. 지금의 밤 열 시는 특별히 한국 같은 경우는 활동하는 시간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과거 전기가 없던 시절의 밤의 열 시는 다들 자는 고요한 시간입니다. 그때 그들은 최대한 한 명씩 한 명씩 간격을 두며 적군 진영을 적은 삼백 명의 숫자로 에워쌌을 것입니다. 그리고 이들의 전략은 미디안 연합군을 완전한 혼돈과 공포를 가중시키는 전략을 사용하게 됩니다. 그래서 십구 절과 이십 절에 그들이 가지고 왔던 항아리를 일제히 다 함께 부수고 횃불을 들고 일제히 나팔을 들어 불게 되고 또한 일제히 여호와와 기드온의 칼이다를 외치게 됩니다. 그래서 이십일 절에 그들의 반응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군사들은 각기 제자리에 서 있는 표현을 사용하고 있고 미디안 연합군은 놀라 뛰고 살려달라 부르짖으며 도망했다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전쟁의 인도자가 하나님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증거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십이 절에 다시 한번 분명하게 삼백 명이 나팔을 불 때에 여호와께서 그 온 진영에서 친구끼리 칼로 치게 하심으로 적군이 도망하여 스렐라의 벳싯다에 이르고 또 답밧에 가까운 아벨 므홀라의 경계에 이르렀으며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결국 하나님께서 그들을 스스로 칼로 치게 만드셨다라고 성경은 말하고 그 결과 적군들은 벳싯다와 아벨 흐몰라의 경계까지, 즉 최대한 멀리 도망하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십삼 절에 기드온이 삼백 명 이외에 다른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시 불러 모읍니다. 이것을 죄라고 하기에는 애매모호한 부분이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삼백 명을 가지고 싸우라는 명령에는 반대되는 행동인 것입니다. 아마도 기드온은 도망간 모든 사람들을 멸절하고자 이스라엘 사람들을 불러 함께 싸웠을 수도 있습니다. 이것을 어떻게 보면 기드온이 하나님의 명령에 그의 생각을 첨부함으로 그의 죄가 시작되는 부분으로 보실 수도 있습니다.
혹시 저와 여러분 삶 가운데 하나님의 명령에 나의 생각을 첨부하고 있는 부분은 없는지 점검해 보시길 바랍니다. 결국 이 이십삼 절 사건으로 인해 이들은 본인의 이득과 본인의 공을 최대한 드러내기 위해 스스로 분열되어져 가는 그들의 모습을 확인하시게 됩니다. 그리고 특별히 이십오 절에 보시면 미디안의 두 장군의 최후의 모습이 담겨져 있습니다. 한 사람의 이름은 오렙, 그리고 또 다른 사람의 이름은 스엡입니다. 하지만 이들의 죽음의 장소를 살펴보시면 오렙은 바위 위에서 죽게 되고 스렙은 포도주 틀에서 죽게 됩니다. 오렙의 바위 죽음 사건은 기드온이 바위 위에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린 사건과 연결이 되는 것이고, 스렙의 포도주 틀 죽음 사건은 기드온의 첫 등장이 포도주 틀 안에서 미디안이 무서워 벌벌 떨며 타작하는 그의 모습과 연결이 되는 것입니다. 결국 이 두 가지 사건이 모든 전쟁 뒤에는 하나님이 주관하고 있음을 성경이 증거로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문제는 기드온이 영웅 심리에 도취되어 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들이 개인적으로 실천할 수 있는 부분을 다음과 같이 고민해 봤습니다. 조금은 생뚱맞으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진지하게 고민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내 삶에 기쁜 소식으로 흥분이 되어지고 좋을 때에 새벽 예배로 하루하루를 시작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내 자녀가 원하는 대학에 입학하게 되면 감사하여 그 후에 삼 일이나 일주일 동안 금식 기도하며 하나님만이 나의 힘됨을 고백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간구할 때에 무언가를 하나님께 요청을 할 때에 새벽 예배를 드리고 금식 기도를 한다면 이제는 무엇이 이루어지고 나서 그 이후에도 새벽 예배를 드리고 금식하며 하나님이 하나님됨을 잊어버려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교회에도 기쁜 일이 있을 때 더욱더 기도해야 하고 금식해야 하고 주님만이 우리의 힘이 됨을 반드시 기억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 기쁨의 소식 가운데서도 우리의 위치를 기억하시고 하나님만을 찬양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